글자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 문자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들을 문자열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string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hello world 같은 문자열들을 많이 출력해 봤지만 어, char, 캐릭터 다루는 간단한 데이터 타입만 살펴봤지 정작 문자열을 다루는 데이터 타입은 어, 살펴본 적이 없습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어, 많이 사용하는 표준 string 클래스 사용법에 대해서 뭐 간단한 부분만 살펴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또 뒤에 다시 나오니까 일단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구나, 어, 이렇게 편한 게 있었구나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 프로그래밍을 혹시 조금 배우셨다거나 어, 아니면 다른 교과서 같은 걸 좀 미리 보신 분들은 어, 배열을 이용해서 문자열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좀 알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통적인 어, C 문자열 표현 방식에 대해서는 뒤에 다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string 클래스를 편안하게 사용하는 방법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코드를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어, cout으로 hello world, 자, 이런 거 많이 출력했죠? 따옴표 안에 들어있는 거는 문자열이에요. 마우스를 싹 갖다 대면은 const char 그 다음에 십삼이라고 나오죠. 저기 대괄호 표시가 어, 배열, array라는 얘기인데 array는 뒤에 다시 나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어, 십삼이니까 어, 글자가 열세 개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어? 열둘? 어? 하나가 더 어딨지? 자, 문자열을 표현을 할 때 이 맨 뒤에 안 보이는 글자가 하나 숨어 있어요. 끝난다 라는 걸 표현하는 문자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 그거는 C 스타일 문자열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 설명할 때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지금 설명드릴 string은 C plus plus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고 어, 편합니다. 대신에 어, 그 기초적인 내용을 모르는 상태에서 사용할 경우에는 조금 오해가 여러 가지 생길 수도 있어요. std string을 사용하려면 이렇게 string 어, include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string을 간단하게 사용해 볼까요? 자, const 어, string 다음에 my hello 여기다가 여기다가 hello world를 넣어 볼게요. hello world를 넣고 다음에 이렇게 아, my hello 지옥이 돼 버렸네요. 자, hello 좋습니다. 자, my hello 넣고 컨트롤 에프파이브로 실행을 시키면 자, hello world 이렇게 출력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다른 문구로 바꿔도 뭐 잘 작동합니다. 근데 string은 여기 표시되는 게 색깔이 다르죠. 자, const char my 어, strings 이렇게 해놓을까요? 다음에 이렇게 컨트롤 십에서 붙일게요. 다음에 사실은 여기 이렇게 괄호가 있어야 돼요. 자, 이 배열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들으시면 되고요. 일단 여기서 보셔야 될 건 얘랑 얘랑 다르죠? 지금 색이 다르죠? 그러니까 C 혹은 C++ 언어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 주는 건 한 글자예요. 그리고 한 글자를 여러 개 나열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문자열을 사용을 하는, 사용을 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고요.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요 string은요, 이제 프로그래머들이 어, 편하라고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사용을 하면은 어, 사용자들이 여러 가지 그 복잡한 작업들을 일일이 다 스스로 만들어 써야 되기 때문에 프로그래머들이 문자를 다룰 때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이 string 안에 미리 다 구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사용자 정의 자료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개념. 어, 지금 이게 사용자 정의 자료형, 그래서 기본 자료형인 것처럼 쓸 수 있는데 보다 추가적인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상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 자료형처럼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 string을 기본 자료형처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유는 누군가가 이 string 안에 그 기능들을 구현해서 넣어놨기 때문이에요. 컴파일러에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바꿔 말하면은 여러분도 얼마든지 이런 string 같은 기능을 가진 추가 기능들을, 어, 추가 라이브러리를 개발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는 어, string 사용법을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my hello 초기화할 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copy initialization 할 수도 있고, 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direct initialization 할 수도 있고, 자, 이렇게도 <clears throat> 가능하겠죠. 자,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컨트롤 에프 파이브 누르면은 자, 뭐 정상 작동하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숫자도 사실 문자열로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string 뭐 my id는 일, 이, 삼이다. 대신에 정수를 넣을 수는 없겠죠. 정수를 넣을 수는 없겠죠. 어, 지금 아마 여기서 따옴표를 제거를 해버리면 문제가 생겨요. 왜냐하면은 정수를 문자열로 어, 암시적 형변환을 해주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일, 이, 일, 이, 삼은 기본 데이터형이죠. 빌트인 데이터 타입인데 string은 std 표준의 표준 라이브러리에 들어있긴 하지만 어, 빌트인보단 빌트인하고는 또 다르죠. 빌트인, 빌트인보단 좀 더 다음 단계 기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바꿔줄 수는 없습니다. 물론 바꿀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단계에서 그걸 또 설명드리면은 끝이 없으니까 그 얘기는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은 문자열로서 넣을 때는 이렇게 넣어준다. 대신에 얘는 숫자로서 정수로서 연산이 되지는 않겠죠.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string을 통해서 할 수는 없겠죠. 그냥 뭐 일, 이, 삼 더하기 사, 오, 육을 하고 싶다면 그냥 원래 우리가 하던 대로 integer 이용해서 하면, 되, 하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해보고 싶은 것은 출력을 했으니까 입력도 해보고 싶겠죠. 자, 한번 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한번 해봅시다. 프로그래밍 하실 때 뭐 무서워하지 마시고 그냥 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현재 알고 있는 방식으로 해보고 했더니 잘 되면 아 이렇게도 되는구나, 어, 기쁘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잘 안 되면 그때 왜 안 되나 생각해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뭐 숙제하시는 정도 가지고 뭐 해킹이 된다거나 뭐 시스템이 날아간다 이런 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으니까 마음껏 창의력을 발휘, 발휘하시면서 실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어, 이름을 입력받고 나이를 입력받는 뭐 간단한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your name, 자, 이렇게 해서 한 줄 출력을 해보고 어, 이거를 이렇게 해볼까요? 그 다음에 std string name 이렇게 어, 하나 정의를 해줍니다. 근데 이때 제가 어, string이라서 요걸 굳이 붙이고 있는데 타이핑하기 조금 번거로우니까 빼겠습니다. using namespace std 하면은 요 string이 std namespace 안에 정의되어 있을 경우에 어, 요 연산자를 통해서 그 알아서 찾아온다라는 거는 지난 강의에서 앞에서 앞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빼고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입력을 받을 때 지금까지 해본 거 cin 밖에 없죠? cin으로 아, 뭐 같은 std 안에 들어있으니까 되지 않을까? 한번 해봅시다. name. 자, 그 다음에 이, 이, 어, 나이도 한번 입력을 받아봐야죠. your age.
자, 그리고 string age, integer로 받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string을 배우고 있으니까 뭐 string, string으로도 한번 해보면 좋겠죠. 그 다음에 어, 이름과 나이를 출력을 해봅시다. 자, 코딩을 다 했으니까 실행을 해볼게요. 자, name을 입력하라고 나왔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영화를 보고 감명을 받아서 잭잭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어? 어이쿠, 잭잭 입력했는데 전 분명히 엔터를 한 번밖에 안 눌렀어요. 그런데 age까지 자동으로 다 넘어가 버렸네요. 어, 이거 무슨 일일까? 어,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잭만 해보고 엔터를 칩니다. 어, 이번에는 age 입력을 받기 시작하네요. 자, 잭은, 잭잭은 한 살인 것 같으니까 한 살. 자, 이렇게 나왔어요. 어, 그렇다면 잭잭 이렇게 중간에 빈칸이 있는 문자열을 입력하면 문제가 생기는 걸까 하는 어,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잭하고 한 칸을 띄고 잭 엔터를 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cin은 빈칸이 있으면 아, 하나 입력 다 받았다라고 가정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 cin으로 넘어왔을 때 요 잭잭하고 엔터까지 다음 두 번째 cin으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퍼 안에 담아놨다가 첫, 처음 잭만 앞에 거에다가 앞에 거에 가져가지고 두 번째 잭은 두 번째 cin에 넘겨줘 버린 거죠. 이거는 이해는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아니죠. 자, 그래서 string을 입력을 받을 때는 get line이라는 걸 쓸 수가 있어요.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cin으로 했던 거를 std get line, 그 다음에 첫 번째 파라미터로 std cin을 넣어줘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입력받은 입력받은 그 내용을 담을 변수 string을 넣어줍니다. 두 번째 것도 이렇게 교체를 해줄게요. std get line, std cin, 그 다음에 age 이렇게 하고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잭잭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잭, 잭 하고, 자, 깔끔하게 입력이 되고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get line은요, 요 라인을 제가 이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휙 긁고 있죠. 엔터 칠 때까지 라인을 쭉 입력을 받는 거예요. 이제 여기 있는 일도 어, 특별히 문제가 생기진 않았었지만 끝까지 상황을 봐서 입력을 받았다. 엔터를 칠 때까지. 아, 여기서 엔터를 쳤으니까 여기까지 빈칸을 읽진 않았겠네요. 여기서 엔터를 치는 순간까지 잭잭을 입력을 받고 여기서 출력을 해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etLine은 라인을 통째로 읽는데, 라인 단위로 읽는데 어, 여기 빈칸을 읽는 건 아니고요. 제가 아까 말을 좀 어, 틀렸는데, 자, 빈칸을 읽는 건 아니고 여기서 엔터 칠 때까지만 읽습니다. 실제로 여기 잭잭만 입력이 들어가 있죠. 자, 그럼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옵션은 정수하고 어, 문자열을 같이 입력을 받는 거예요. 지금도 정수를 입력받고 있는데 정수를 문자열로서 입력을 받고 있죠. 우리가 만약에 얘를 integer로 받고 싶다 그러면은 조금 다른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문제가 되는 사례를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음, 숫자 입력받는 부분을 위로 좀 올려 볼게요. 그리고 string을 integer로 바꾸고 바꾸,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음, 다시 cin으로 받아야 되겠죠. cin으로 바꾸고 age로 바꾸고 그 다음에 밑에는 그대로 이름을 get, getLine으로 바꾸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한번 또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컨트롤 에프 파이브 누르고요. 자, 나이는 한 살이고, 어잉? 자, 이번에 또 유사한 문제가 발생을 했죠. 어, 여기 앞에 숫자 일 뒤에 어, 엔터를 쳤더니 그게 다시 여기 들어가고 있어요. 네, 조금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역시 버퍼에서 첫 번째 일 엔터 쳤던 내용들을 어, 날려버리고 새롭게 입력을 받, 받아달라 이런 얘기를 할 수가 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이 개념도 아직 완전히 이해가 안, 안 되신다면 일단 한번 해보시고 다음에 또 뒤에 가서 연습 문제 같은 거 푸시고 또 여러분의 프로그램 만들다 보면은 어느샌가 또 이해가 가시는 날이 옵니다. cin에 ignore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삼이칠육칠 그리고 음, backslash n. 이 얘기는요, 어, backslash n이 올 때까지 우리가 입력하고 엔터 치잖아요. 그 backslash n 얘를 만날 때까지 삼이칠육칠 최대 삼이칠육칠 길이의 글자를 아 삼이칠육칠 개의 글자를 무시해라, 날려버려라, 잊어버려라, 입력받은 걸 잊어버려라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입력을 할 때 굉장히 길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 바이트 integer로 표현이 가능한 가장 긴 signed value 값을 여기다 넣어준 겁니다.
일단 되나 안 되나 실행부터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에프 파이브 실행을 시키고 에이지 한 살, 잭잭. 어, 이번에는 입력을 받기 시작했네요. 잭잭 엔터. 자, 그러면 예상대로 잘 돌아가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근데 어, 삼이칠육칠 조금 찝찝하죠? 제가 그 매직 넘버라는 얘기를 앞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마법의 숫자는 코드에 없는 게 좋다, 어, 좀 찝찝하다, 이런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얘를 좀 다른 숫자로 교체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limit로 바꾸고 그 다음에 어, 쭉 내려가서 요 삼이칠육칠 대신에 삼이칠육칠 대신에 삼이칠육칠 대신에 std numeric limit std stream size 그 다음에 max. 자, stream size가 이제 버퍼 크기겠죠? long long으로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면은 어, 깔끔하게 그 매직 넘버를 없앨 수는 있어요. 그런데 limit를 일단 include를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타이핑하는 길이가 좀 늘어나죠. 어, 방법은 뭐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삼이칠육칠을 그냥 간단하게 쓰는 방법이 있고, 둘째로는 이 코드를 이렇게 cin 입력받는 거를 여러분만의 라이브러리로 만들어서 여러분만이 라이브러리로 만들어서 줄여서 편하게 사용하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또 다양한 해결 방법이 있을 텐데 뭐 더 좋은 방법 있, 알고 계시면은 뭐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공부가 되면 좋죠. 자, 실행이 되나 한번 확인만 해볼게요. 자, 이, 잭, 음, 됐습니다. 뭐 좀 더 희망적인 얘기를 말씀드리면요. 뭐 나중에 여러분들 GUI 프로그램 만드실 때, 그러니까 그 뭐 이렇게 입력 그, 그 user interface가 graphic user interface가 있는 프로그램들 많이 쓰시잖아요. 버튼도 달려 있고 텍스트 입력창도 있고 그런 프로그램들. 그럴 때는 이러, 이렇게 입력 기능을 제공해주는 라이브러리들을 또 가져다 쓰시게 되거든요. 그럼 이런 작업을 안 하셔도 돼요. 지금은 좀 기본적인 프로그램 만들 때 사용하시는 방법들을 보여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프로그래밍에 대한 감을 잡도록 도와드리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다루는 겁니다. 나중에 뭐 평생 아 이렇게 ignore 뭐 이런 거 치면서 살아야 되나 어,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한 번씩 해보셔, 해보실 필요는 있다. 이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문자열 두 개 더하기를 해볼게요. 더하기? 자, hello 그 다음에 b world <clears throat> cout a 더하기 b. 자, 해볼게요. 어떻게 문자열을 더하지? 어, hello에다가 world가 더해진 게 출력이 됐네. 조금 미심쩍다면은 음? St hello string hello a plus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찍어볼까요? 아, 한 가지 더 해볼게요. hello world에다가 하나를 이렇게 더하기 할당까지 해볼게요. I'm good. 뭐 이런 희망적인 말도 하나 쳐서 해보겠습니다. 오, 잘 되네요. 빈칸이 하나 빠졌죠. 자, 이렇게 string, string을 사용할 때 뭐 그 문자열을 뒤에다 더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뒤, 문자열 뒤에다 문자열을 더하는 걸 append라고 불러요. append. 자, 요 용어는 뭐 여러분들이 뭐 리눅스 프로그래밍을 하신다거나 뭐 하여튼 여, 여기저기 프로그래밍 하실 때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알아두시라고 타이핑 해드렸고요. 문자를 더하기가 돼요. 이게 뭐 일 더하기 일 이런 것만 되는 줄 알았더니 문자열끼리도 더할 수가 있네요. 이거는 이 더하기 연산자가 이 string, string 안에, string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신 string 클래스 안에 정의가 돼 있어서 그래요. 이걸 string을 만들어서 제공해준 프로그래머가 아, string끼리 더하기 할 때는 문자열을 앞에다, 앞에 있는 걸, 앞에 있는 거 뒤에다 뒤에 있는 거를 갖다 붙여라. 왼쪽, 이 operator 왼쪽에 있는 문자열 뒤에다가 오른쪽에 있는 문자열을 갖다 붙여라. 이렇게 프로그래밍을 해줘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 사용자 정, 데이터 타입, 그러니까 기본 데이터 타입이 아닌 데이터 타입도 마치 산술 연산을 하는 것처럼 기능을 구현할 수가 있어요. 이제 슬슬 뭔가 재밌는 개념들이 나오고 있죠. 나중에 객체지향으로 넘어가면 더 재밌는 것들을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또 더 해볼 만한 거는요. 어, 자, 얘는, 얘는 좀 기니까 잠깐 지우고 아까 했던 hello world로 돌아가서 어, A의 길이를 측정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length. 자, 이렇게. 자, 지금 점을 찍었죠? 이 string 클래스 안에 들어있는 기능 함수들을 호출하는 거거든요. 어, 요거는 제가 지금 이제 계속 보여드리고 있죠. 점 찍어서 뭐 나오고 하는 걸 슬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슬슬 뭐 구조체나 그다음에 클래스 등등 이제 점점 가까워지시고 있다라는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힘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실행을 시키면은 컨트롤 에프 파이브.
십이가 나왔죠. 요거는 이 어, 문자열이 열두 글자, 열두 글자라는 의미예요. 맨 앞과 맨 뒤에 있는 따옴표는 빼야 되고요. Hello Worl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걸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나오는 이유는 어, 문자의 array, 문자가 이렇게 쭉쭉쭉쭉쭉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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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리 안에 나열되어 있는 형태로 볼 때는 어, 열세 글자가 될 수 있다. 왜냐? 될 수 있다가 아니고 돼요. 왜냐? 마지막에 그 문자열의 끝을 의미하는 그 null character가 하나가 숨어 있어요. 안 보이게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C 스타일 문자열하고 이 C++에 사용하는 string 문자열은 약간 차이가 있다 정도만 일단 어, 기억을 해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또 자세한 내용 주의하실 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처음으로 std string 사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